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블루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게임 스타듀밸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캔입니다. 오늘 또다시 돌아온 블루캔의 요리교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계란 프라이를 저번에 만들었었죠. 자, 이번에는 오믈렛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믈렛은 이제 보시면 달걀과 우유 하나씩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엄청 폭신하다. 폭신폭신 해가지고 이제 맛있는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신선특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번에 또 하나 구매를 해왔고, 이전에 날짜가 좀 이제 많이 돼가지고 하나 구매를 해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재료는 요거 소금하고 이제 우유. 이제 스타듀밸리에서 이제 계란 하나와 우유 하나가 이제 필요했죠. 그래서 계란 하나랑 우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둘을 까놀라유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그릇에다가 계란 하나를 깨줍니다. 저번에 선보였던 한손 깨기 아주 좋아요. 깔끔하지? 이제 우유를 이제 부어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우유의 양은 한 요 정도, 살짝 해서 한 요 정도만. 이제 많이 우유가 많으면 이게 색깔이 하얘지더라고요. 몇 번 해봤는데. 자, 해서 이 정도만 이렇게 싹 뿌려주고, 그 다음에 소금으로는 한 요 정도 반 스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잘 저어주면 되겠죠. 한번 숟가락으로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먼저 풀어주는 게 중요하죠. 오믈렛 색깔은 이제 약간 노랗게 이제 떠야 되니까 열심히 한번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약간 물처럼 이 정도까지 됐죠. 이 정도까지 됐으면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코팅된 후라이팬이 좋아요. 일단은 약불에 먼저 후라이팬을 달구어줍니다. 까놀라유를 좀 충분히 뿌려주세요. 너무 잠기진 않는 정도로만. 좀 많은 것 같은데? 자, 이제 달궈진 후라이팬에 이제 계란을 풀어 넣을 건데, 저희가 이제 나무젓가락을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이 나무젓가락으로 이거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럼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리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빠르게 빠르게 이제 저어줍니다. 계속 이렇게 막 흔들어주면서 약간 이제 스크램블 에그 만들듯이 이렇게 저어줍니다. 그리고 살짝 이제 후라이팬에 띄워갖고 이렇게 모양을 일단 만들어 줄게요. 자, 지금 이렇게 살짝 익었을 때 딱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모양을 남겨줍니다. 럭비공 모양으로 이제 만드는 게 중요하죠. 저희가 이제 원래는 한 계란 한 3개 정도, 3개나 4개 정도로 해서 이걸 만들어 줬어야 되는데, 스타듀밸리에 있는 재료는 계란 하나였죠. 그래서 계란 하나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모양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대략 한 요런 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 자체가 이쁘진 않네. 이거 망한 것 같은데? <laughs> 자, 됐고. 이게 원래 딱 럭비공 모양처럼 이렇게 나와야 된대요. 그래서 럭비공 모양으로 만들려 했지만, 이게 아쉽게도 계란 하나다 보니까 조금 어렵네요. 자, 이 정도 됐고, 자, 이제 이거를 이제 모양을 내주기 위해서 주걱을 통해서 뒤집어 줍니다. 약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그지? 요런 모양. 자, 이 모양 딱 럭비공 모양 비슷하게 나왔죠? 이 정도면 됐어. 자, 그리고 살짝 익혀준 다음에 네, 됐어요. 자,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접시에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접시에다가 이렇게 딱 옮겨줘. 불도 꺼주고. 자, 대충 이제 모양이 나왔는데, 야, 이거 망한 것 같다. 다시 한번 해야겠는데? <laughs> 자, 두 번째 시도 갑니다. 자, 보시죠. 자, 오믈렛이 이제 다 완성이 됐고, 약간 럭비공 모양의, 들어가, 인마. 들어가. 원래 모양대로 나오란 말이야. 자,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제 가정집에서 보는 오믈렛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또 이제 그냥 먹으면 또 심심하지 않겠습니까? 케첩. 이거죠, 여러분. 원래 오믈렛에 케첩 이렇게 한번 딱 뿌려줘야 이거 맛있지 않겠습니까? 와, 진짜 모양은 예쁘다. 이거 한번 잘라볼게요. 자, 한번 요 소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안쪽에 약간 물기 같은 게 있죠. 촉촉하게 이렇게 있는데, 자, 어찌됐건 오믈렛 완성하였습니다. 이거 먹어야지. 뜨겁겠다. 자, 이렇게 오믈렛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제가 만드는 거는 거의 이제 전문 요리사가 아니라 그냥 일반 가정집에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뭐 요리가 이제 뭐 모양이 예쁘게 잡힌다던가 그런 게 아닌 것이 좀 아쉽긴 합니다만, 자, 그래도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냠냠! 험들! 우와, 거의 뭐 카스테라 수준인데, 와, 끝내준다. 야, 바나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바나나! 아니, <laughs> 야, 뭐야? 잠깐만. 맛있게 오믈렛 먹었고요. 한 체력, 기력 100과 체력 25가 차는 듯한 그런 맛있는 맛이었어요. 와우, 체력 40이었군요. 자, 어찌됐건 오늘 두 번째 요리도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카메라가 여기 있어요.
응.
자, 그리고 이 접시에 담아줍니다. 아니, 또 내가 다 하고 움직여야지.
어, 엄마 카메라맨인지 엄마가 알아서 하는 거지.
<laughs> 이렇게 하면 여기다가, 아니 그걸 갖다 대지 말고. <laughs> 됐어. 숟가락 어디 갔지?
이건 뜨나
아, 예. 핫!
그렇게 말고 감싸듯이 뒤집어야지.
됐어, 됐어.
잘라버려.
자, 잘라버려?
<laughs>
좋아, 잘라. 모양네. <clears throat> <laughs> 됐어. 아, 아니야. 좀 더 잘라.
아니야, 됐어.
아니, 이렇게. 이렇게 모양.
이거 흔들으면서 그래.
됐다. <laughs> 오믈렛 모양 나온다.
됐어.
<clears throat> 자, 편법인 거, 비밀. 자, 여기서 저희가 또 볼륨 있게 만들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까 <laughs> 자른 계란을 안에도 집어넣어, 빨리. 넣었어. 자, 됐어. 됐어, 됐어.